강미선의 개념수학. 이번 시간에는 곱셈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카드를 한 번씩 사용하여 가장 큰 곱셈식을 만들어 보세요. 이런 문제가 있죠. 학생들이 굉장히 어려워하는 그런 유형의 문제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수카드를 한 번씩만 사용하여 곱이 가장 큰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를 만들고 계산해 보세요. 5, 7, 9, 1, 8, 2. 자, 이렇게 수가 제시되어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 문제는 4학년에 있는 초등학교 4학년의 곱셈과 나눗셈 단원에 있는 교과서 문제예요. 교과서 문제인데 좀 어렵구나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흔한 오답을 살펴보면 먼저 952 곱하기 87 이렇게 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걸 보면 이제 952라고 썼는데 이게 가장 흔한 오답이고 아마도 100의 자리에 9가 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답을 쓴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987 곱하기 52. 이거는 지금 뭐 어떻게 된 건가 생각해 보면 98752 이렇게 점점 작아지는 순서로 하면 곱이 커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크게 두 가지 유형의 답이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풀었나 라고 물어보면 987 곱하기 987 곱하기 52, 952 곱하기 87, 872 곱하기 95 이렇게 이제 여러 번 하다 보면 답이 나온다. 이런 대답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답인지는 어떻게 알까요? 이렇게 풀었어요. 풀어서 이게 답이겠지 하고 이제 답지를 봤어요. 답지를 봤더니 답이 아니야. 그러면 아, 틀렸나 보다. 그리고 또 다시 또 숫자 바꿔서 해보고 또 답을 봐요. 근데 또 답이 아니에요. 그럼 또 바꿔서 해보고 그래서 어쩌다가 답이 딱 나오면 아, 맞았네 하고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정답인 줄 아는 것은 본인이 확신을 갖고 아는 게 아니라 답지에 답이 있는데 그 답이랑 맞으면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니까 답지를 보기 전에는 내 답이 정답인지 모르는 상태인 거죠. 그리고 또 이런 대답도 있습니다. 차근차근 경우의 수를 다 따져보면 돼요. 근데 경우의 수를 이렇게 952 곱하기 78, 그 다음에 952에다가 뒤에서 바꿔서 87, 또 925에서 또 78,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굉장히 힘들죠. 이거 언제 다 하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중간에 빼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 말고 좀 더 쉽게 푸는 방법은 없을까? 이런 생각이 들죠.
또 공식을 외운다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그재그로 해서 무슨 공식이 있는데 그 공식을 외워서 답을 한다. 이렇게 대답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런데 왜 그 공식이 나왔는지, 왜 그런 순서로 하는지 그 이유를 알아요? 이렇게 물어보면 이유는 모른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답이 나온다. 참 자기도 이해가 안 간다. 뭐 이렇게 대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우리 이 문제를 풀고 나서 노하우가 생겨야 되잖아요. 이런 유형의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하나를 딱 풀고 그걸 풀었을 때 어떻게 풀었는지 잘 알고 그와 유사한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게 이제 문제를 잘 푸는 노하우인데 이렇게 뒤죽박죽으로 문제를 풀다 보면 어쩌다가 답이 나오고 어쩌다가는 답이 안 나오고 막 굉장히 좀 짜증나는 상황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풀었을 때 그 노하우, 이번에 풀었었던 노하우를 다음 문제 풀 때도 활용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해 봐야 되는데 어찌어찌 풀긴 풀었는데 답이 어떻게 나왔는지도 모르겠고 노하우는 아닌 것 같다. 잘 모르겠어요. 이런 답이 나옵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체계적으로 풀어봐야 되겠죠? 어떻게 하는 게 체계적으로 푸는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어진 수를 이렇게 큰 수부터 차례대로 다시 재배열합니다. 이렇게 다시 재배열하고 나서 이렇게 표를 그려요. 두 개의 표를 그리면 되는데 두 자릿수 곱하기 세 자릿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의 표를 그려서 두 표를 이렇게 비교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세 자릿수 자리에 100의 자리가 있죠. 이 100의 자리에 9가 오는 경우가 있겠죠. 100의 자리에 9가 온다는 것은 그 수가 900을 뜻하는 거니까 이제 900이라고 씁니다. 또 아니면 또 혹시 이 10의 자리에 9가 올 수도 있죠. 그러면 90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크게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경우 말고 다른 경우 없죠. 가장 큰 자리에 9가 와야 되는데 그게 세 자리 수에서 100의 자리일 수도 있고 두 번째 수에 두 번째 그 두 자리 수에 10의 자리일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곱셈을 할 때 이 세로 줄에 있는 두 번, 그 왼쪽에 있는 그 칸에다가 서로 이제 곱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900이랑 곱하는 수 중에서 가장 큰 수는 80이 되니까 이제 이 자리에 9를 지금 썼고 이제 8이 남았는데 이 8을 이제 이 자리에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자리에 쓸 수가 있고, 만약에 두 번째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90이랑 곱해져야 되니까 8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근데 이 8이 100의 자리에 있어요. 그러면 이제 800을 뜻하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9하고 8을 이렇게 놨습니다. 8을 썼어요. 자, 그러면 이제 7, 5, 2가 남았는데, 그럼 7은 어디에다 두면 좋을까요? 자, 왼쪽 표에서 900이랑 곱해지는 수가 그 곱을 크게 만들겠죠. 그래서 이 자리에다가 7을 넣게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같은 경우에는 90이랑 곱해지는 자리가 이 10의 자리인데 이 10의 자리에 7이 들어가게 되면 이제 70을 뜻하게 되죠. 자, 이렇게 놔요. 그래서 이제 7까지 다 썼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5하고 2가 남았는데, 그러면 이 왼쪽 표에서 이 동그라미 친 자리에 뭐가 올까요? 이것은 80이랑 곱해지는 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 5가 나오겠죠. 이 자리는 80이랑 곱해져야 되니까 5. 그래서 5인데 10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50을 뜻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표에서도 보면 800이랑 곱해지는 수가 이 동그라미 표 왼쪽 밑에 있는 동그라미 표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이제 5가 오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는 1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냥 5를 뜻하게 되죠. 자, 이제 한 자리씩 남았으니까 이제 맨 끝에 있는 맨 나중에 남은 1을 여기다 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1을 이렇게 넣었어요. 자, 그래서 다 넣었죠. 다 넣었으니까 이제 한번 곱을 해볼까요? 자, 왼쪽 표에서 900 곱하기 80은 얼마예요? 900 곱하기 80은 72,000입니다. 오른쪽 표를 볼까요? 800 곱하기 90도 72,000이에요. 그 다음에 왼쪽 표에서 이제 900 곱하기 7을 하면 6,300이죠. 오른쪽 표에서 90 곱하기 70을 하면 이것도 6,300이 나와요. 그 다음에 왼쪽 표에서 80 곱하기 50을 하면 4,000이 나오고, 오른쪽 표에서 800 곱하기 5를 하면 여기도 4,000이 나와요. 그 다음에 왼쪽 표에서 50 곱하기 7을 하게 되면 얼마죠? 350이 나오죠. 오른쪽 표에서 70하고 5를 곱해도 350이 나와요. 자, 여기까지 모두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에 2랑 곱해지는 것 때문에 이제 결과가 달라질 텐데, 왼쪽 표에서 80하고 2를 곱하면 160인데 오른쪽 표를 보니까 90하고 2를 곱해서 180이 나오죠. 그리고 왼쪽에서 지금 20 차이가 나서 오른쪽이 커졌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7하고 2를 곱하게 되면 얼마예요? 14. 자, 그 다음에 오른쪽은 10. 이렇게 되니까 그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왼쪽이 작아졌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오른쪽이 큰 수가 되는 거죠.
자, 원래 문제가 뭐였냐면 수카드를 한 번씩만 사용하여 곱이 가장 큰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를 만들고 계산해 보세요 였습니다. 지금 우리가 구한 거로 이제 답을 알 수가 있는데 답은 872 곱하기 95였고 계산 결과는 82,840이에요. 자, 그래서 세 자릿수에 100의 자리에 8이 오고 두 자릿수에 10의 자리에 9가 오는 경우, 이런 경우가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을 때 가장 큰 경우였다 하는 것을 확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문제를 푸는 핵심, 우리가 이제 이 문제를 풀고 이와 비슷한 다른 문제를 풀 때도 여기에서 얻은 그런 노하우를 적용을 해야 되는데 이 핵심을 잘 이제 정리를 해야 되겠죠. 핵심이 뭐였습니까? 핵심이 같은 자리끼리 계산하기죠. 같은 자리끼리 계산을 합니다. 대각선이 같은 자리를 만들어요. 곱셈의 결과가 같은 자리를 만들게 되는 거죠. 이 같은 자리는 우리가 이 곱셈을 직사각형 표, 이 배열표를 이용해서 구한다면 이쪽 방향이 대각선이 되는 거죠. 그래서 대각선끼리 계산하는 방법으로 하나씩 차근차근 하게 되면 이 문제를 잘 풀 수가 있다. 이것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방법은 이제 제가 곱셈 비법에 쓴 방법인데요. 이게 최근에 교과서에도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배열로 이게 이제 12 곱하기 17인 경우인데 12를 10과 2로 가르고 그 다음에 17을 10과 7로 갈라서 이제 표를 만들어서 이 대각선 부분을 계산을 하는 거예요. 100은 100대로 따로 계산을 하고 이 대각선 부분이 같은 자리를 나타내기 때문에 대각선 부분에 그 계산을 먼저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방법을 곱셈비법 책에 소개를 했습니다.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계산을 하면 지금 문제도 풀 수가 있고 일반적인 교과서 계산 문제는 물론 잘 풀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직사각형 곱셈의 원리를 이용해서 체계적으로 풀면 되겠다. 자, 체계적으로 푸는 것이 핵심입니다. 자, 이상으로 강미선의 개념수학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